오늘 새벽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며 또한 이렇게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찬양을 하며 기도하게, 나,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한 죄인이며 또한 우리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며 살아가지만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잘못들을 회개하게 하시고 어제 지었던 우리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하게 하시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항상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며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의 주권이, 하나님의 권세가, 하나님의 능력이 선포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성령 부흥, 심령 부흥회를 잘 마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들었던 말씀들을 기억하게 하셔서 항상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며 살아가면서 우리가 항상 우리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주에 있을 또한 가족 초청주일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에 하나님 믿지 않던 우리의 가족들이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또한 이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함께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이 교회를 떠났던 이런 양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이런 양들 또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 자리에 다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들의 발걸음과 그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정말 다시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이런 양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 성도들이 기도의 소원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을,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능력을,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위로를 오늘 하루 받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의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가 계속해서 새벽마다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스데반의 설교, 변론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우리는 살펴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스데반의 변론 가운데 상당 부분을 모세에 관한 이야기로 음, 할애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왜 스데반은 자신의 그 설교 가운데 그리고 유대인들 앞에서 이 모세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것일까요? 스데반이 모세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다라는 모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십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은 스데반의 그 모습들을 보고 또한 스데반에게 사람들을 매수하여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다라는 모함을 듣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오늘 이 설교 가운데서 모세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신 구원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모세의 말을 귀담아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오히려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려고 보냈던 그 모세를 거절했고 배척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때가 되자 그들이 괴로워하는 것을 보시고 그들의 탄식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보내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사 절에 보시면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라는 비난적인 말에 대변하시듯 이 모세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보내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오 절을 말씀해 보시면 그들이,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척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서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라는 그 비난적인 말 앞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하여 그들을 구원할 구원자로 보내셨음을 스데반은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스데반은 삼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냈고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스데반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라는 이 말씀을 인용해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시겠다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데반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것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이스라엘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않았고 또한 우상을 만들어 섬겨 하나님을 노엽게 했다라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데반은 자신의 그 설교 중에서 유대인들을 향하여 말하는 그 설교 중에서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데반이 모세의 이야기를 한 이유는 그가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다라는 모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스데반이 그 모함 때문에 모세의 이야기를 한 것은 아닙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라 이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 스데반은 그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구해내기 위해 세우신 그들의 구원자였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하나님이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보내신 진정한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그 모세를 하나님을 보내신, 하나님이 보내신 그 모세가 자신들의 구원자임을 알지 못하고 그 모세를 배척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 스데반이 말하고 있고 스데반이 설교를 하고 있던 그 유대인들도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들의 구원자 되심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메시아 되심을 모르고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향해서 비난했던 것처럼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향해서도 누가 이런 권위를 주었냐라고 따졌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그 스데반이 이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너희가 그렇게 이야기하던 그 모세를 배척했듯이 너희 또한 하나님이 보내신 진정한 구원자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가 배척하고 있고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듣지 않는다라고 유대인들을 추궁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기사와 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했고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아 백성들에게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등을 돌려 자신들을 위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 후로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지 못했으며 자신들을 위해 이방신들을 섬겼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스데반은 출애굽 시대의 이스라엘이 모세를 믿지 않고 배척했던 것처럼 당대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배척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숭배했던 것처럼 스데반을 고발한 유대인들은 하나님과 그 진리가 아니라 성전과 그와 관련된 현실적인 이익과 종교적인 기득권을 숭배하고 있었고, 스데반은 오늘 이 모세의 이야기를 통하여 그들을 통렬히 지적하고 있던 것입니다. 이렇게 스데반은 이 설교를 통하여 유대인의 잘못된 점들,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있다라는 것, 유대인들이 그들이 섬기던 그 하나님을 그들은 하나님을 섬겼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현실적인 이익과 종교적인 기득권을 숭배했다라고 그들을 통렬히 비판하고 그들을 책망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고 하나님은 그 유대인들을 사랑하셨고 그리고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신 하나님은 급기야 죄의 종이 되어 멸망하게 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친히 이 땅에 자신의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대리자가 아니라 직접 구원자로 오셔서 인간의 죄를 속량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스데반은 모세가 준 율법을 모독한 것이 아니라 모세보다 더 완전한 분을 소개함으로써 그 율법을 완성시켰던 겁니다. 스데반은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넘겨준 그 예수님이야말로 모세와 같은, 아니 그보다 더 큰 구원자 그리스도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스데반을 고소하고 그가 모세의 율법을 모욕했다라고 주장하지만 예수님을 거부하는 그들이야말로 율법을 거스르는 자들이었습니다.
스데반의 변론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섬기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임을 알고 오랫동안 구원을 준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배척했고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탄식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어떻게 보면 듣지 않고 살아갑니다. 나의 뜻과 나의 이익과 나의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큰 은혜를 받아 누리고 있음을 기억하고 기쁨 가운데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대양의 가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때가 되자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에게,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잊지 마시고 항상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고 항상 이 은혜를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족, 나의 직장 동료, 또한 나의 주변의 이웃들에게 이 은혜와 사랑을 함께 나누고 함께 누리며 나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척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며 정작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이익을 위하여 정말 그 은혜를 잊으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에게 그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우리가 항상 감사하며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그 부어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날마다 기억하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그 은혜를 나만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와 그 사랑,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가족과 나의 동료와 나의 이웃들에게 그 사랑과 그 은혜를 전하고 나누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항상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그 은혜를 날마다 전파하고 전하고 살아갈 때 우리가 날마다 이 은혜 앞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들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 은혜 속에서 거하게 하시고 이 은혜를 사모하고 이 은혜를 바라보고 항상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대양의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